오 분 출구로 나와서 조금만 내려오면 이렇게 안내도가 있거든요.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한 삼 분이면 찾아요. 그만큼 가까이 있고요. 와, 아, 이렇게 올라가는구나. 여기는 또 다른 길이네. 어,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고양이 천국이네요. 아이, 예뻐. 아유, 고양이 집이네. <laughs> 귀여워. 저기도 다섯 마리 있다. 식사 중입니다. 오 분 출구에서 이렇게 수 아트빌 빌라를 찾고 그 위에 이렇게 올라오시면 올레길 올라가는 길이, 좋은 길이 나옵니다. 네. 골목으로 들어오니까 올레길 빌라가 보이네요. 자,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갑니다. 산 입구가 너무 많아가지고, 근데 이쪽에 좀 안내판이 있으면 좋을 텐데, 안내판이 저쪽, 어, 조금 더 올라가니까 안내판이 있더라고요. 물론 산은 연결되어 있지만 제가 원하는 길이 이 길이 아니고 저 산길 말고 황토길 잘 닦아놓은 길 쪽으로 걸어가고 싶어서 찾았어요. 제가 저 위에, 위에서 바라봤었거든요. 자, 이게 이 길입니다. 이 길인 것 같습니다. 신발 벗겠습니다. 아, 좋다. 자, 일단은 조금 입구에는 야자 매트가 깔려 있네요. 입구에는 어쨌든 쓰레기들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땅을 잘 보고 가십니다. 이 길입니다. 이게 내가 원하는 길이.
아, 자, 한 번은 그렇다 치고 오늘은 한 시간만 타고 내려올 거라서 저 매봉산까지 안 갑니다. 솔직히 그날 너무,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산을 계속 타고 한 번에 세 시간, 네 시간 타니까 아, 꽃향기 좋아. 아, 달콤한 향, 아카시아 향 같은. 아, 다리 삭신이 아프더라고요. 응. 뒤꿈치를 너무 많이 걸으면 뒤꿈치 아파요. 네. 지금은 안 아프죠. 지금은 안, 안 아프고 일단 그냥 한 번에 많이 걷지 말자. <laughs> 어, 세 시간, 네 시간은 무리. 체력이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고. 아, 좀 평지는 어떤 평지대로 편하고 오르막길 산 같은 게는 재밌고, 근데 역시 오르막 내리막 하는 게 거친 땅을 또 걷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매일매일 사십 분씩 아침, 점심, 저녁 하면 참 좋겠지만 그렇게 흙땅에 가까이, 집 가까이 있기는 드물지요. 좋습니다. 아, 정말 여기 비 내린 후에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냥 산에 있는 자연 황토. 아, 좋다. 아, 여기 근처 사시는 분 너무 부러워요. 오 분 출구에서 한 삼 분 만에 들어옵니다. 이 길. 굉장히 가까워요.